이야, 고기가, 제가 방금 쫑개미라고 하는 어종을 봤는데, 야, 저게 미꾸라지 같이 생긴 건데 호, 호랑이 표범문 그 뭐야 무늬에 그런 피부를 가진 미꾸라지가 있어요. 그걸 쫑개미라고 하거든요. 쫑개미가 보기가 쉽지 않아요. 맑은 물에서만 사는 일급수 어종이거든요. 자, 좀 전에 엄청나게 큰 옆에 옆줄무늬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그런 물고기도 봤는데 제가 오니까 요 밑으로 들어갔어요. 요 밑으로. 자, 뭐 버들치도 큰 놈들이 지금 막 돌아다니네요. 와, 대박입니다 지금. 저 쫑개미가 저기 지금 건물 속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아까 글로 들어가는 걸 봤거든요. 네, 지금 산란철이 돼서 그런지 물고기들이 많이 올라왔어요. 상류 쪽으로. 자, 옛날에 여기가 물이 깊었을 때는 고기가 엄청 많았는데, 오, 와, 왔다 왔다. 큰 애들이, 야, 제가 딱 일어서니까, 야, 딱 가니까 딱 되게 웃기네. 제가, 제가 딱 가니까 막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그러네요. 자, 아주, 자, 피라미 보세요. 자, 지금 야간에 산책을 하다가 아까 그 자리에서 또 이렇게 멈춰서, 오, 물고기들이 이렇게, 예, 보이시나요? 이야, 붕어도 있네, 붕어. 물고기들이, 야, 저기 모래무지도 있네요. 요거, 요거. 모래무지에요, 모래무지. 이거 모래무지인데? 밤이 돼서 이게 정확하게 잘 안 보이네요. 야, 모래무지가 보기가 쉽지 않... 이야, 큰 애들이 이렇게 있어요. 오, 그러니까 밤에 이렇게 동사리나 이런 애들을 이렇게 많이 봤거든요, 예전에. 어우, 통통하게 그냥 살이 많이 찐 애들이 지금 이렇게 상당히 큰 애들인데 이렇게 작게 보이죠, 지금? 네, 상당히 큽니다. 돌, 돌틈 밑으로 또 숨기도 하고. 이야. 자, 모래무지 보세요. 모래무지, 우와, 물, 모래무지. 우와, 이거 들어갔어. 흙 속으로 지금 꼬리만 남기고 들어가는 거. 그래서 모래무지구나. 저렇게 모래를 이렇게 파, 예? 파고 들어가요. 두더지처럼. 와, 명장면, 명장면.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이죠? 네, 아주 진귀한 지금 장면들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어우, 이야, 물고기가 굉장히 많습니다, 지금. 지금 이 산란기, 산란철인가 봐요, 이게 지금. 작은 애들도 여기 물이 도는 여울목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지역이라서 그런지 물고기가, 예? 아, 깨끗한 물속에 그냥 보기 좋게 가로등 밑에 있어서 그런지 물고기들이 더 잘 모이네요. 네, 엄청납니다, 아주. 근데 크지는 않고 아까 거기보다 작은 애들. 참, 그냥, 그냥 뭐 이게 바닥에 둥둥 떠는 이끼하고 지금 비슷한 색이 돼서 보호주, 예? 지금 엄청나게 많은데 보이시나요? 구별이 되시나요, 이게? 가까이 당겨보면, 네, 지금 잔챙이들이 엄청 많아요. 자, 자, 물고기들 구경하는 것도 참 재밌어요. 자, 여러분들도 또 행복한 저녁 잠 주무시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